네, 안녕하세요. 리비르입니다. 지금 스톤블럭 진행 중이고요. 지금 용암을 만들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다이아로 좀 더 만들어보자. 5개 남았다 이제. 다이아 20개면 끝난다 이제. 금방 모인다 이거. 끝났다 이제. 5개만. 오케이. 자, 그 다음 퀘스트를 한번 봅시다. 일단 crucible 됐고요. 그 다음에 드디어 cobblestone generator를 만들어야 될 시기가 오고 있는데 용암도 완성이 됐겠다. 철. 아까 난 철 구워놓은 거 있지. 양동이랑 양동이, 용암 양동이, 물양동이 해서 유리가 필요한데 모래, 흙을 망치로 깨면은 신기하게도 모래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조약돌 준비해서 조약돌 쓱쓱 긁어주고 유리 가운데 넣고 물양동이, 용암양동이 넣어주면은 cobblestone generator가 완성이 됩니다. 퀘스트가 완료되었죠. Cobblestone generator에다가 철괴를 쭉 두르면은 변경됩니다. 그 다음에 지금 마침 철괴가 5개 있네요. 타이밍 좋게 철괴 쓱쓱 긁어주고 나무 쭉 긁어주면 hopper가 됩니다. 돌 여기 있으니까 하나, 둘, 셋, 4개 캐주고 여기다가 박아준 다음에 얘를 이쪽으로 방향을 딱 해주면은 돌이 자동으로 늘어납니다. 돌이 여기서 만들어져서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이지요. 자, 그러는 동안 용암은 꾸준히 만들어줘야 되고, 그 다음 이제 다이아네요. 다이아는 6개나 있는데 더 필요해야 돼요. 한번 캐주면은 다이아가 쓱 들어옵니다.
이거를 곡괭이로 깨주면은 이 안으로 들어가는데 얘를 꺼내서 쓱 눌러주면은 다이아몬드 등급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등급은 블레이즈가 필요한데 cobblestone generator, blaze를 하려면은 블레이즈 가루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블레이즈 가루를 이용해서 압축기로 만들어줘야 돼요. 전기를 생산해야 하기 때문에 얘는 조금 나중에 할 거고, Nether 흑요석과 부싯돌이 필요한데 이것도 진행할까? 그러고 보니까 옛날에 이거 버그 있었었는데 지금은 버그 다 없어졌나 보네. 옛날에 Draconic 이것도 버그 있었었는데 처음 그때 할 때 그 추억이 새록새록 나시나요? 아, 참고로 그리고 다이아몬드가 지금 있기 때문에 다이아 곡괭이를 만들 수 있는데 다이아 곡괭이 없이 obsidian을 얻는 방법, 옛날에 제가 설명을 하긴 했는데 혹시라도 까먹은 사람들을 위해서 설명을 한번 더 드릴게요. 일단은 돌이 좀 필요한데 밑에는 반블록으로 해주고 슥슥 긁어준 다음에 스톤 배럴을 만들어줘요. 그 다음에 안에다가 스톤 배럴 이렇게 설치, 물 안에다가 설치를 해주고 양동이로 퍼가지고 잠시만 안에 넣어주면은 obsidian이 돼요. 아마 이 crucible도 됐었나? 그것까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테스트 해봅시다. Crucible을 물에다가 넣으면은 얘가 자동으로 obsidian이 되었었는지까지는 내가 기억이 잘 안 나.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 80, 81, 83, 84, 85, 86, 87, 88, 89, 90, 91, 92, 93, 95, 96, 97, 98, 99, 100. 짠! 안 되네.
이거 crucible도 자동화를 좀 하고 싶은데, 이거 자동화 시키려면은 얘도 깔때기가 필요하니까 철, 나무 2개, hopper 한 다음에 하나 냅두고 설치해줘서 됐다. 빼서 얘는 이걸로 만들어주고, 얘 빼고 부수고, 짠, 횃불. 그러면은 자동으로 용암이 만들어져요. 조약돌은 계속 꾸준히 밑으로 내려가서, 잠시만, 얘를 그냥 지금 넣어놓지. 아마 계속 꾸준히 차오를 텐데 그냥 미리 차오르게 해놓으면은 상관없습니다. 자, 부싯돌과 부시는 금방 만드니까 이거 어려운 건 아니라서. 자, 좀만 좀 기다려 봅시다. 기다리는 동안 딴 거 뭐 할 수 있는 거 있나 한번 봅시다. 아, smeltery 이거 하긴 해야 되는데, 아까 내가 만들어둔 점토랑 흙 좀 깰까? 어? 이것도 여기도 갈 수도 있어? 뭐 나오니? 아, 이게 나오는구나. 에센스 베리는 좋아요. 에센스 베리는 경험치라서 60개밖에 안 나왔네. 좀 더 작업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돌 좀 빼다가, 아니, 60개 터치가 안 되냐? 됐다. 이거 날 다 나갔다. 그러면은 이거를 부싯돌 수리해주고, 얘도 이제 등급을 좀 바꾸고, 아, 근데 저 좀 많이 드는데 등급 바꾸는 건 나중에 합시다. 자, 점토 넣고 자갈, 자갈. 나머지 모래로 채워야 되는데 모래가 지금 많이 부족하니까 모래 좀 얻어옵시다. 짠! 이제 이거를 부수고 다이아 꺼내고 자갈 한번 갈아서 다이아몬드 얻어내고, 바로 철개. 그 다음 뭐였지? 바로, 아, 이제 금이구나. 금 작업 중간에 한번 해야 돼. 그러면은 금을 좀 얻어내야 되니까 더스트 좀 걸자. 이걸로도 좀 모자란데? 4개밖에 안 되는데? 일단은 금 굽고 있고, 더스트를 좀 더 구해야 돼요. 모래를 부수면은 더스트가 나옵니다. 아까 4개 해놨고, 아, 여기서 하나, 둘, 셋, 4개 하면은 철화로를 금화로로 업그레이드가 합니다. 금화로를 다이아 화로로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최종 티어죠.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해요. 다이아 화로 놓고 싹 집어넣은 다음에 다이아 이쪽으로 놓고 석탄 집어넣으면은 빠르게 구워줍니다. 그동안 용암이 많이 찼네. 이거 꾸준히 자동화로 빼야 되는데, 지금 자동화할 거리가 지금 없어가지고 최소 인바 등급 돼야 되거든요. 그러려면은 또 이것저것 필요한 게 많아가지고 골치 아픕니다. 아, 맞다. 이거 속강해야 되는데 다음에 속강합시다. 언제까지 횃불로 의지할 수 없어. 용암으로 구웁시다. 용암으로 굽는 게 빨라요. 이거 유리도 좀 몇 개 구워라. 유리 구워놓은 거 좀 아까 있긴 한데 몇 개 좀 넣어. 얼마 안 돼서. 자, 들고 용암으로 바꿔요. 그러면은 용암을 만드는 속도가 10배가 증가해요. 이걸 옮겨오자. 이게 좀 불타긴 하는데 어쩔 수 없어. 이 물이 소모되는 건 아니니까. 이런 식으로. 오케이, 됐다. 자, 이거를 쭉 둘러서 만들고 쭉 한 번 더 누르고 제어기 하나 만들고 안에 집어넣어서 탱크 하나 만들고 쭉쭉 그어서 배수구 만들고 이렇게 만들어서 수도꼭지 만들고 이쪽으로 만들어서 탁자 만들고 이쪽으로 만들어서 대야 만들고 그 다음에 아마 남은 것들로는 아마 이걸 만들려고 할 거예요. 퀘스트 보자. 뭐 남았? 일단은 네더 됐고 이쪽은 수도꼭지 2개 만들려네. 됐어. 자, 이제 이쪽 이거를 좀 더 만들 지역을 파야 되는데 이쪽으로 파야 될까? 이쪽으로 파자. 아니, 이쪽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씨, 다 부서져가지고.
유리, 벽돌 구워서 그을린 유리 만들어주고요. 이제 여기 탱크, 그 다음에 탱크 안에다가 용암을 넣어줘야 되는데 양동이로 하나, 둘 퍼가지고 넣고 넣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하나, 두 곳, 여기다가 하나, 여기다가 하나, 배출구 하나만 더 만들자. 요렇게. 그 다음에 나머지에 유리 설치해주면은, 그러면 이제 여기에 불이 들어와야 되는데 왜 안 들어오냐? 이제 들어오네. 내가 방향을 잘못해서 그랬어. 자, 다시 용암 퍼서 넣어주고요. 이제 이걸로 이제 구워주면 됩니다. 금 좀 구울래? 흑요석이랑 이걸로, 그리고 지옥문 좀 이제 만들어 봅시다. 일단은 지금 남아도는 자원이 뭐가 있냐? 혹시 에메랄드로 만들어지나? 지금 망치 하나쯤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에메랄드 망치가 있니? 없네. 당장 만들 수 있는 거라곤 철 녹는데 좀 시간 좀 걸릴 텐데. 철 맞지? 이렇게 보니까 구리인 줄 알았어요.
일단은 아씨, 만드는 게 좋은데 저게. 나 이거 왜 설치했니? <laughs> 똥멍청이가. 일단 금 다 뺐고 이제 철, 오케이. 타이밍 좋고. 자, 다음은 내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후. 옛날에 비해서 꽤나 진도가 빠르죠? 지금 한번 해본 적이 있어서 그래. 끝.